네?
그래?
페인도 사기인데.
루루가 없다 우리 팀. 후반 가면은 사기인데 이게 버틸까 우리 팀이?
심파자 갈까? 월식? 심파자 하나 갈까?
난 일단 크라켄 가긴 해.
어? 혼자 다른 게임 하시네?
다른 게임 할 거야. 한 5코 나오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른 게임 할 예정.
아, 아트록스랑 탑 갈게요.
아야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 나 할 거 없다. 나 top 올라가 있겠다.
나도 없어.
어?
하는 거 아니야 그거?
어?
난 안 죽어. 아니지? 뭐.
핑 하나 찍어놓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도 top 챔프니까 top 가야지.
오케이. 난 원딜이긴 해.
어?
나 그거 갈 거야. 폭발에다가 그 다음에 고연포.
헛갈? 어.
폭발 고연포 할 거야. 어어?
그러던가.
뭐 하는데? 까비. 얘 친구 혹시?
어, 근데 안전하다.
까비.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하려나 본데?
적 더블
오!
어, 과감한데.
친구? 내가 방금 E 썼으면 어쩌려고.
어, 너는 왜 들어오냐, 이거?
친구? <laughs> 친구?
어?
왜 이기는 거야 이거?
<laughs>
상대가 엄청 유리한데?
그렇긴 해.
아 직스. 아 확인.
오케이, 오케이.
아 상대 무무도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무무가 좀 이상해. Q 두 번 쓸 텐데 쟤는.
빠지고 가야겠다.
쟤는 Q
오, 오, 오,
들어갈 걸 그랬나?
오, 화났다, 화났다.
오케이. 맞았는데.
어,
들어왔는데. 잡았는데. 이거 탈진이잖아. 어떻게 하려고. 어.
뭐, 어디 갈라고.
아 뭐 하나 좀 잘해봐. 느지. 아니 상대가 유리한데 초반에는 엄청. 나 크라켄 나왔어.
오, 형씨는 뭐냐?
뭐지? 편하게 편해요. 편하게 가자. 편하게. 편하게 가자. 편하게.
제압
아 씨.
어,
오는데? 탈진 있음. 까비. 아 까비.
어, 편하게.
에이씨. 조금 아프네. 아픈데? 조금 아픈데 저거. 기분 탓이. 에이 뭔데 이거.
어, 난리 나는데.
기분 탓인가?
어,
좀
어, 미쳤는데?
제압.
어?
뭐하는 친구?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무슨 벨?
<laughs>
포탑이 제압되었습니다.
아야.
히바 갈까? 레모? 히바? 뭐 아무거나 가자.
어씨. 화끈화끈한데.
이거 레드 있을까? 있네. 그러니까 게임이 힘들지. 씨.
응.
레드가 아직 있으니까 힘들죠.
적을 처치.
오케이.
아이고 뭐야?
요로 가버렸. 아봉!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가질 못하네. 가질 못해. 바로 고연포 뽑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보여주나?
적의 공격입니다.
일단은 우리 팀 최고 전력이 있어야 그거 되지 않아? 오, 저걸 맞아줘 쟤?
처치했습니다.
졌다. 최고 전력 오케이.
<laughs> 오케이. 네.
전설
오, 젠되자마자 먹었네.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올킬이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왔잖아 고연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laughs>
그거 사거리 증가돼. 아무튼.
오케이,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아 진짜 누구야.
더블
나, 나나나.
느리네. 내가 너무 느려. 모든 아이템.
최고 전력, 덱스.
오케이.
덱스.
피바 특별하게 가는 중. 그리고 상대가 좀 최고 전력?
가방.
최고 전력? 가는 중. 가는 중이다. 가는 중. 가는 중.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좀 싸우자.
오케이, 기다리는 중, 기다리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자, 하자.
아, 오케이.
하자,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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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나 없이 해야 돼, 이거 싸우려면.
봐.
적을
공격 속도 올려주는 거.
갔어.
<laughs>
<laughs> 텐션 보면서 다 하고 싶은 거 가지고 사실 전부 다 가고 싶은 것 같거든요 이게. 인피 가야지.
Hello.
괜찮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구 갈래. 아니, 일단 중가가 그래도.
어,
왜 딱 말해. 누군데?
올라프.
오케이, 올라프 가자. <laughs> 가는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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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노루 좀 귀찮게 구네.
내가 상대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노루야, 귀찮게 굴지 마. 으이!
공격 준비 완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4명, 우리 5명 전부 다 다른 게임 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죽어!
정령충 간다, 정령충.
오케이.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안 돼, 안 돼.
왜?
소환사의 게임
주잖아. 오, 오케이. 곁에서 치는 거. 응.
오, <laughs>
응.
나머지는 본인 것이야?
다른 애들이 해결해줘야 될 문제.
음,
야, 근데 럼블 엄청 세지, 생각보다. 그냥 그렇다고.
그래?
그냥 그렇다는 얘기. 내가 럼블 한번 써봤는데
써봤는데.
과열이 됐거든? 스킬을 쓴다.
음, 어?
개사기. 과열이 됐는데 스킬을 써. 말도 안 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만년설이 한번 가볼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먹고 싶은데.
요거 먹어, 요거.
오케이. 아, 아쉽다. 아,
아, 상태 다 도망가고 없네?
우리 팀. 왜?
<laughs> 네, 나랑 바텀 가는 거 아니야?
미니언들이
딱 갈 거야?
아, 나 top 갈 거야.
생성되었습니다.
아, 나 풀 썼어. 채팅치다.
괜찮, 괜찮. 나 써줄까?
아니야.
오케이. 아니, 아니, 괜찮음. 필요 없어도 할만해.
이거를 왜 그러는 거야? 가족 딸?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안 받을 건데.
저거를 맞아?
<laughs> 그럼 플래시 없으면 맞아야지. 어떻게 도망갈 건데.
어이가 없네. 아니 503렙도 안 됐어? 2렙이나지? 뭐야?
떡 먹고 먹어라, 씨, 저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까비.
아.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어?
어. 정숙 가세요. 냠냠냠냠냠냠. 꿀맛!
오케이. 편하게 갈까? 너무 편하게 갔는데 나? 방금?
편하게 해, 편하게.
<laughs> 야, 잠깐만. 방금 야, W 맞았어야 되는데 너무 편하게 했다 나.
<laughs> 정숙 가세요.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요 앞에 있는데?
뭐야? 탈진 모르나?
정숙 가세요.
편하게 편하게. 울지? 오. 나야 또.
도저히
나한테 공을 좀 주지 질려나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최고다 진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새끼. 우리한테 주라고 이씨 진짜.
<laughs>
적
해라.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도와줘.
아 수고했고.
냠냠냠냠냠.
아,
아, 럼브르. 온다.
뭐 하는데? 가는 중. 전부 탈진. 얘 탈진.
냠냠냠냠냠. 맛있다.
게임 끝내러 갈래?
말처럼 신나.
응. 뒤로 제껴버려. 뒤로 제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최고다. 뭐 하나 본데? 일단은 맞아. 회복하는 중.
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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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오케이. 가는 중.
고기까지인가?
이쪽으로 갈 거야, 나? 어.
냠냠냠냠냠.
뒤에 2명 오는데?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간다이, 초가스폰 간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왬냠냠냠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네, 섞어라.
아, 1인분만 해.
전장
1인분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그냥 끝났네.
끝나긴 끝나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부활해도 의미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라 해. 딜, 대주작 좀 하자.
오라해.
대주작 하자.
오라해.
대주작.
오라해.
까비.
체력 2만.
오케이.
승리!
나 체력 보고 싶은데, 나 체력 좀 높은데. 다행이긴 함. 응.
어, 나 안 움직여.
나야. 이거는 사야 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응.
어.
피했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응. 벽 느끼고 있어, 상대.
어.
어?
뭐, 어디까지 오는 거야?
피하고. 나 피해는
<laughs>
저 친구의 티어를 딱 맞춰볼게. 구실 골프 다야.
응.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는 뭐 자꾸 하지도 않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까비. 아, 조금만 까비.
오케이.
저게, 아, 조금만 더 살았으면.
불었다.
학살 중입니다.
한번 붙잡히면은 쉽게 못 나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붙잡히면은 쉽게 못 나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씨. 죽었다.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이번 패치로 바텀 타워 딜 세지. 아니, 타워 딜 전체가. 그래서 지금
어, 그래, 자신있게 게임하냐?
그러세요? 피했어.
아, 좀 아쉽고. 나 못 들어가는 중. 들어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던가.
제압되었습니다.
죽을까?
무리야, 무리야, 무리야.
와, 이거 살아?
비스키, 비스키, 비스키.
오케이. 미니언 빨리 주고.
이거지.
오케이, 살았나?
비스킷이지.
오케이. 안 오네.
오케이. 먹을 것 같은데, 이거?
할 거야?
어.
해보자.
누구부터 할래?
얘부터. 얘 앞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여줘.
어이구, 어디 가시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가시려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이걸 당해?
<laughs>
쟤들을?
학살 중이었습니다.
뭔데?
오로. 올라오면 돼? 오겠는데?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뭐 하는 친구니?
뭐 어디 갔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도 먹고 싶긴 한데.
미용 가능하게 한데. 아, 잡았나? 용 갈까 그냥? 이대로? 오, 야야, 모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샤코 이거 봐줬으면은 없지.
와, 이거 뭐. 게임 안 했지, 그렇게. 어.
까비.
뭐, 뭔데?
거긴 뭐야, 친구지. 얼만데 그거? 나 좀 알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씨. 야, 온다. 이게 다 멋이란가? 잡아야 돼. 오케이.
예. 잠깐만. 일단은 봐라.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한테 CC를 거는데, 씨.
얘들은 이걸 진작에 먹지. 왜 내가 치면은 이거를 그럴까?
이거 왜 대치하고 있냐, 이거.
피했는데.
어, 금방 끝나.
아니, 넌 살려줘야 돼.
어, 이거 뭐냐, 이거? 너 왜 내 공작하냐?
뭐게? 멈춰.
처치했습니다.
멈춰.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했고.
카사딘 왔다, 카사딘, 뒤에.
오라 해, 오라 해. Thank you 아니야?
오.
아.
한 발짝 읽어서 스킬 때렸는데. 나 좋냐? 어디 가려고? 어디 가려고?
뭐 오는데? 기분 탓이가? 피했는데. 공으로 살리는데.
Thank you.
뭐 하지?
맞아. 열받았나 본데?
그니까. 아, 이거 누구 뭐냐, 씨.
<laughs> 막아줄게, 막아줄게.
오케이. 찾아.
내가 막아줄게! 나만 믿어!
아, 이게 저거. 맞다. 아, 근데 이거 우리 간 보는 거야. 우리 팀 특패는 나보다 피가 많으면서?
<laughs>
28,500배 많은데? 아니, 정확히는 1354배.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지금 피가 0이거든. 왜 그러지? 까비.
어, 뭐냐?
왜 뭐, 왜 내 궁? 왜 내 궁?
어디 가려고?
왜 내 궁, 왜 내 궁, 왜 내 궁? 이거? 이거 할래? 이거 할까?
어? 너 왜 다시 들어오냐?
친구. 근데 니가 샀다며?
어?
아니, 니가 샀다며? 왜?
<laughs>
<laughs> 뭘, 아니었나? 오케이. 끝내자, 그냥 우리들끼리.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맘대로 되나?
얘들 뭐 하는지 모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약간 의문점?
이제 제드 들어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끝났네?
음.
뭐야?
꺼래.
아, 서렌이 나왔구나.
이미 2차 따가짜가지고. 아, 상대하기 싫지. 뭔데? 어떻게 이기지?
응?
어?
뭐라?
어떻게 이기지? 죽강 찍었는데 그냥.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찍어놓아. 나 바텀 갈 거예요.
나도 바탕 갈 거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 오호, 오호.
이미 켰는데.
어, 이거는,
뭐야지 뭐. 뭐 살려고 그래.
이거 죽어야지. 어.
게임을 또 지면 또 화가 나고 맞지? 잠깐 너 여기 있으면.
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다 먹었대요?
뭘 먹는다고?
아니.
음.
이거 뭐 하려고 그래서.
처치했습니다.
뭐 하게 얘들아.
뭔데, 뭔데?
뭐야, 난 다른 애들하고 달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기 그죠?
어.
아 쏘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통제해버렸네.
아니, 아니, 편하게 먹어.
아, 하는데? 공 뺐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공 그렇게 뜬다고? 아, 너 누구야, 아칼리.
응, 야뽀였어?
아칼리 뭐였어? 뭐는데?
어, 이거 뭐 오는데?
기분 탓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편하게 먹어라.
넌 이미 죽어있다.
아, 뭐 쏘리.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아니야, 괜찮아. 누가 먹든 자기만 잡으면 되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거 먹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인 좀 밀어야겠는데? 어, 여기 누구 있다.
응, 하긴. 그, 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 이거 어떡하나, 이거.
그냥 앞으로 달려도 되는데 우리 팀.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여기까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거 밀면 되잖아.
적의 억제기를
왜?
밀면 되는데.
아, 밀면 돼.
기안을 탄다고?
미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미쳤다. 오케이.
어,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규양 뭐 마음대로 해라.
그냥 막 그냥. 오케이!
승리.
오케이.